안녕하세요. 더 올뉴 G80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채널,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딜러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요, 우리 고객님들 정말 가슴이 콩당콩당 뛸 것 같은, 화이트 바디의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도 뭐 이 화이트 G80을 포함해서 고객님들께서 뭐 원하시는 옵션, 뭐 색상, 이런 G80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아마 진짜 이 조팀장이 유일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중에 G80 생각하시는 고객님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예, 원하시는 조건을 정말로 제가 만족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뭐 이쁜 화이트 바디 G80이기도 하지만 이 화이트 바디와 잘 어울리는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 화이트 바디와 너무 잘 어울리는 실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무엇보다도 연식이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이 차량은 연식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시는 2.5 터보, 연비 절약, 1년 자동차세 절약, 그리고 밟는 재미가 있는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 그리고 뭐 두말 할 필요 없이 그냥 보시는 순간 홀딱 반하실 만한 화이트 바디. 예, 구하시기 되게 어려우시죠? 조 팀장이 정말 열심히 매입하고 있습니다.
자, 전면 볼까요? 예, 뭐 전면 보시면 항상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이뻐하시는 그 전면입니다. 그릴도 너무나 이쁘죠. 그릴도 이 화이트 바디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연식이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이 G 매트릭스 패턴의 제네시스 패밀리 룩 이 웅장한 그릴도 아주 반짝반짝하다라는 거, 예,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510만 원 상당의 popular pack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예, 그리고 3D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예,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이 두 줄의 주간주행 등이 포함이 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 예, popular pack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이트 바디하고 참 잘 어울리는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이 휠이죠. 휠. 와, 보시면은 2.5 터보는 원래 18인치 휠이에요. 자, 이 차량은 250만 원 상당의 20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까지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승차감 아주 아주 뛰어나다라는 거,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타이어 tread도 아주 아주 많이 남았어요. 70% 이상 많이 남아 있으니까 뭐 타이어 걱정, 휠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단점이자 장점으로 승화할 수 있는 부분, 지금 보시면은 요 본넷 그리고 조수석 쪽 앞 휀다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차 없어요. 단차 전혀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고지해 드리지 않으면 고객님들 뭐 눈치채지 못하실 만큼 정말 아주 깔끔한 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왜 장점으로 승화할 수 있냐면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다운이 됐습니다. 예, 제가 이 부분은 영상 마지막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광 상태도 한번 보세요. 광 상태도 아주 아주 좋죠. 예, 아주 아주 좋고 거기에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끝내놨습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기 때문에 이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해서 그런지 이 화이트 바디가 더 빛이 나는 그런 모습이죠. 옆쪽 사이드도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이 화이트 바디하고 또 잘 어울리는 실내, 예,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냥 또 하바나 브라운이면 조금 밋밋하잖아요. 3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아주 아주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 거의 착좌감도 없어요. 조수석 쪽은 보시면 착좌감도 거의 없을 정도로 SSS급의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거기에 또 리얼 우드까지 아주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깨끗하잖아요. 예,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아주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아마 고객님들 이 차량 인도받으시면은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품화 작업 끝낸 차량이에요. 예, 현대 인증중고차보다 상품화에 더 신경 쓰는 채널이 우리 채널입니다. 자, 뒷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역시 뒷바퀴도 70% 이상 넉넉히 남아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뭐 이쪽 테일 램프는요 정말 뭐 어느 차와 비교를 하셔도 정말 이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화이트 바디의 G80 뒤쪽 뒤태는 최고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거기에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지금 비 많이 오죠. 요럴 때 빗길에 안전운전 하실 수 있고 눈길에도 안전운전 하실 수 있는 차량. 자, 트렁크도 아주 넓고요. 침수 흔적 한번 보셔야겠죠? 예, 요즘에 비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침수에 아주 예민하시잖아요. 보시면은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예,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는 것도 아시죠? 예, 특히나 이런 차량 허위 딜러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허위 매물 없습니다. 예, 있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실차량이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십시오. 자, 운전석 쪽 시트 상태도 볼게요. 운전석 쪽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죠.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시트 컨디션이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이 나파 가죽인데 거의 새 거 같아요. 정말 전차주분께서 시트 관리 정말 잘하셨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도어 트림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예, 안전벨트 끼임 자국 하나 없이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 확실히 화이트 바디에는 20인치 휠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느낌 좋죠? 아, 22년형의 더 All New G80 화이트 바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컨디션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하바나 브라운 실내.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때 그만한 이유가 있죠. 정말 정말 이쁘고 고급스러워요. 거기다가 예, 말씀드렸듯이 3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가죽 대시보드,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또 고급스러운 real wood, 예, 플라스틱 wood grain이 아닌 real wood로 이루어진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죠. Ambient light가 빠지면 좀 아쉽잖아요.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느낌이죠. 이 headlining이요. Headlining이 짙은 고동색이잖아요. 이 하바나 브라운 이 실내 내장재 시트와 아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투톤이죠. 예, 이 보시면 전반적으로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Steering wheel도 보시면 짙은 고동색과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주 색상 조합이 좋은 그런 실내를 가지고 있죠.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 지금 보시면은 이용하실 수 있는 메뉴들 아주 아주 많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조금 전에 추가된 옵션이 하나 지나갔어요. 예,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cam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따로 블랙박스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차량인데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블랙박스까지도 하나 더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만약을 확실하게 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제가 이 부분 또 강조를 합니다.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도 참 편하죠. 예, 이렇게 보시면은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 안전 옵션들이 아주 상당히 많아요. 보시는 것처럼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주행편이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장거리 이동하실 때 아주 아주 편하게 반자율 주행 이용하시면서 이동하시면은 확실히 여행 피로도, 운전 피로도가 확 떨어지죠. 자, 지도도 시원시원해요. 예, 지도도 보시면은 아주 시원시원하죠. 자, around view 한번 보셔야 됩니다. Popular Pack 안에 포함되어 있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고요. 그리고 3D around view, 예, 아주 아주 유용하죠. 좁은 도로, 공간, 그러니까 특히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시는 램프 이런 구간 지나실 때 3D around view 이용하시면은 확실히 장애물 확인하시기 쉽기 때문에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에어컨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또 터치식이기 때문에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이기 때문에 디자인 면으로도 이쁘고 에어컨도 아주 잘 나와요. 거기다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이용하셔서 아주 우리 고객님들 맑은 공기만 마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2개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제 아시죠? 우리 고객님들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이 리모컨으로 차량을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이런 모습 좀 보셨잖아요. 부러우셨잖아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고객님들도 이 리모컨으로 차량 주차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거 여기 이 컵홀더하고 이 기어박스도 리얼 우드로 이루어져 있어서 아주 멋지죠. 자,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 전자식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 언제든 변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처럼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변경하실 수 있는 고객님들 만족도가 너무나 높으신 그런 옵션이 추가 적용이죠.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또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으시고, 전방주시 경보 센서 적용되어 있으니까 혹시 모를 졸음운전도 방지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제가 조금 전에 짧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주행거리 43,378km, 22년형의 주행거리 43,378km 주행한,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선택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G80 차량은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 해드리니까요. 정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십시오. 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십시오. 뭐 계기판 보실 필요도 없고요. 내비게이션 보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앞좌석 너무나 좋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시트 컨디션이 다 좋아요. 예, 뒷좌석도 지금 보시면은 차큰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은 SS급의 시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딱 보시는 순간 정말 만족스러우실 만한 시트 상태예요. 자, armrest 볼까요? Armrest 보시면은 역시 리얼 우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리얼 우드, 그리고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다기능 버튼들, 뭐 열선 시트 당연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 그리고 오디오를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또 이 뒷좌석에서도 오토 공조기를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예, 풍량 조절. 에어컨 상태도 아주 좋고요. 온도 조절도 하실 수 있는, 예, 오토 공조기를 뒷좌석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죠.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셔야 되고 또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차량. 자, 이런 차량은 이제 패밀리카로 많이 쓰시잖아요. 예, 뒷좌석 legroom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넉넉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모두 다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렇게 색상 조합 좋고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언제 봐도 가슴 설레이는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연식도 너무나 좋은 차량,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화이트 바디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실내도 너무나 이쁘죠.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 주행거리도 아주 아주 짧죠. 주행거리 약 43,000km를 주행한 차량. 자, 장점이라고 하면은 가격을 다운시킬 수 있는, 단점이라면은 뭐 단점이죠. 지금 보시는 본넷 후드와 여기 조수석 쪽 앞펜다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운행에 전혀 지장 없고 말씀드린 대로 가격을 많이 다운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 화이트 바디하고 잘 어울리는 옵션들도 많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죠. 예, 추가된 옵션 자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차량 구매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격을 공개를 해 드려야죠. 제가 서두부터 계속해서 많이 다운된 금액, 저렴한 금액을 계속 강조를 해 드렸잖아요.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없는 차량이라고 하면 시세상으로 약 5,200에서 5,300만 원 정도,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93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그런 차량이 만약에라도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